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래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. 아멘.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창세 아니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. 아멘. 인자가 온 것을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. 누가복음 사 장 아니 십구 장 십 절 말씀. 아멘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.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아니 삼 장 십육 절 말씀. <laughs> 아멘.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자라나이다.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말씀. 아멘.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. 아멘. 죄의, 죄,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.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. 아멘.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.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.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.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. 아멘.
아멘. 예.